Deep in the soul winter, my heart is starting.
우리가 맘대로 찬양하고 기도드릴 수 있는 국가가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하지 않겠어요?
아멘. 아멘.
어느 곳에 가서 저희가 어, 공연을 하는데 그곳에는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국제학교였습니다. 한 사백여 명의 학생들이 있었는데 거기서는 뮤지컬을 못했어요. 저희가 우리가 두 시간짜리 프로로 문화선교를 갔기 때문에 찬양, 악기, worship, 또 뮤지컬을 가지고 갔는데 뮤지컬은 죽임을 당한 어린 양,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해 주는 거였습니다. 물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등장을 하고 십자가가 등장을 했겠죠. 그것을 언어는 통하지 않지만 아이들은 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총살 맞는다 그랬잖아요. 위험한 나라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는 우리가 뮤지컬은 빼고 찬양을 통해서, 그 사람들이 한국말을 모르지만 찬양을 통해서 말씀의 찬양도 우리가 열심히 했었는데, 아, 시간이 또 초급 이렇게 다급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아, 저희 찬양은 빼겠습니다. 다른 분들 worship이라든가 이런 걸 올리도록 하지요. 그랬더니 그분이 총 기획하시는 대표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말씀 찬양이니까 꼭 해야 된다. 그래서 저희가 가기 전에 그 말씀을 붙들고 갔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데 남의 나라에 가서 말도 통하지 않은 더더군다나 이슬람교에 가서 전도를 하려고 하다 보면 어떻겠습니까, 목사님?
그렇죠.
우리가 사실은 인간인지라 걱정 반 반반 하고 갔었어요. 기도하는데 갔었지만 얼마만큼 복음이 전파가 될까 그랬는데 목사님하고 저하고 믿음 가지고 갔잖아요.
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 가지고 믿음 가지고 갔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원해서 그럼 테필린 찬양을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은 한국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얌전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막 크게 액션을 했습니다. 오버해서 액션을 했다 보니까 학생들은 내가 무슨 케이팝 스타가 된 거 마냥 난리가 났잖아요. 액션을 보고 이 아줌마가 흔드는데, 그러면서 앵콜 아닌 앵콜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다음 프로를 소개를 하면서 물러났지만 그 와중에 한국말을 모르니까 간주곡일 때 목사님 열심히 간주할 때 저는 그랬죠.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도 아버지 하나님 성령사가 충만하게 임해져서 예수의 보혈의 피가 임해져가지고 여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구원의 역사 있기로 원하나이다. 간절히 기도했잖아요.
아멘. 아멘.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그냥 나는 심어놓고 왔기 때문에 나머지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믿음 가지고 갔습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그러고는 왔지만 그 다음에 이야기를 들으니까 거기에 많은 사람들한테 신앙생활을 열정적으로 뜨겁게 할 수 있다는 동기부여를 주고 온 것 같아서 많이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저희가 한번 특송 한번 할까요?
네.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이십삼 편 말씀입니다. 어떤 말씀을 붙들고 저희가 갔는지 찬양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 차려주시고 기름을 머리에 부어주셨으니 내 평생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여호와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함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안위하시나이다. 종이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 차려주시고 기름을 머리에 부어주셨으니 내 평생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이